반갑습니다. 오늘도 스포티지 자가정비, 문목사 자가정비 시작합니다. 스포티지 드럼을 깔면은 반드시 사이드 브레이크를 반드시 해제해야 됩니다. 해제 안 하면은 이 잘 안 빠집니다. 안에 사이드 브레이크가 잡고 있어 가지고 잘 안 빠집니다. 유튜브 상에 아무도 이런 걸 가르쳐 주는 사람이 없어 가지고 어제 저쪽 좌측을 드럼을 빼다가 많은 시간도 걸리고 이게 엄청난 이게 고착돼 가지고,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를 안 풀어서 안 빠집니다. 그래서 사이드 브레이크 안에 사이드 브레이크도 손상이 가고 했는데 반드시 사이드 브레이크를 풀고 해야 됩니다. 반드시 사이드 브레이크를 푸세요. 그리고 드럼 가는 방식은 똑같습니다. 요 두 개의 나사를 빼 가지고 그리고 여기 고무 카바가 있는데 고무 카바는 새 것에 반드시 옮겨 놔야 안 잊어버립니다. 고무 카바를 반드시 옮겨 놔야 됩니다. 이걸. 그리고 요 나사 두 개를 풀고 해머 망치로 두드려서 뺄 겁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 자, 여러분, 드럼을 뺐습니다. 이게 사이드 브레이크입니다. 사이드 브레이크입니다. 이거로 반드시 풀고 해야 금방 빠집니다. 이게 사이드 브레이크를 저 운전석 옆에 사이드 브레이크를 안 풀면은 안 빠집니다. 그러니까 반드시 사이드 브레이크를 풀고 빼면은 금방 잘 빼집니다. 참고하세요. 이렇게 방청유를 녹슨데 꼿꼿이 뿌려야 됩니다. 뿌려야 오래 갑니다. 오래 있는데 방청유 녹슨데 무조건 방청유를 뿌려주시면은 굉장히 오래 갑니다. 이는 크랭크도 이런 거 이 뭡니까 이거 활대 링크도 방청유를 뿌려주면은 굉장히 오래 갑니다.
드디어 교환했습니다. 여기 보면은 스포티지는 교환할 때 이거는 빼는 겁니다. 교환할 때 브레이크 패드를 감싸고 있는 요걸 요 브레이크 엔드 이게 요 링크를 풀어야 됩니다. 이 링크를 안 풀면은 상당히 이거 패드 교환하기가 힘들어요. 반드시 이걸 링크를 풀어서 요 위에 있으면 요 밑에 이 브레이크 엔드가 이 캘리퍼 고정시키는 이 14인치 나사못이 14인치가 있습니다. 14인치 이곳에 있으니까 이걸 분리를 해가지고 위로 빼내서 올려가지고 나중에 다시 조립을 해야 됩니다. 이게 제일 관건입니다. 여기서는 이게 제일 관건입니다. 자, 여러분, 이제 요것만 조립하면은 다 끝입니다. 끝이고, 여러분 또 브레이크 오일 교환하실 분은 요 마개가 있습니다. 브레이크 오일 마개, 이걸 반드시 마개에 있는데 여기서 호스를 연결시켜 가지고 시동을 걸어서 한 3번 정도만 브레이크를 밟아주면은 폐유가 폐 안에 있는 모든 브레이크 액이 빠집니다. 그걸 참고하세요. 감사합니다. 우목사 자가정비 좋아요, 구독 부탁해요.